나사렛대학교 쿰칼리지 신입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쿰칼리지 학장 한은희 교수입니다. 쿰칼리지 신입생 한 분 한 분을 환영합니다. 쿰칼리지는 통합 선발하여 무전공 학생들이 속한 대학입니다. 신입생은 1년 동안 교과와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 진로 탐색을 하여 자신의 적성과 흥미에 맞추어 전공을 선택하게 됩니다. 쿰칼리지는 세움, 키움, 나눔의 의미와 히브리어 일어나라 라는 뜻을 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이 재능을 발견하고 꿈을 세워나가는데 쿰칼리지가 도우며 함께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하여 쿰칼리지 수강 신청 안내를 온라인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수강 신청 안내를 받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저희 쿰칼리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개강이 되면 여러분을 반가운 얼굴로 맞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